오징어와 연탄 오세주. 시대의 날씨와 거주지의 해류에 따라 오징어는 서로 다른 자신의 삶을 산다. 어부에 의하여 만들어진 마른 오징어로 산다. 완전히 구속된 삶. 하나의 제품으로 만들어진 고착된 삶. 오징어는 다시 요리사에 의하여 요리되어진 자신의 삶을 마감한다. 마른 오징어는 어떤 목적을 가진 사람에 의하여 선택된다. 선택된 마른 오징어는 연탄 불에 구워진다. 연탄 불이 가해지면 오징어는 오그라든다. 오징어의 몸두께에 따라 오그라드는 속도가 달라지고 연탄불의 강도에 따라 달라지고 굽는 사람의 정성에 따라 달라진다. 정당한 시간에 앞뒤로 뒤집는 성실성에 따라 조금도 타지도 않고 맛있게 구워진다. 삶의 희로애락은 오징어에 가해지는 연탄불이다. 그 많은 희로애락의 원인은 우리가 매일 부딪히는 가족이나 이웃이나 동료들이다. 그들과 연계된 얽히고 뒤틀린 삶이 대부분이고 가끔씩은 외부에서 온 이방인이 있기도 하다. 우리는, 직책을 가진 우리는 자식이나 가족이 바라는 열기에 심하게 몸을 뒤틀거나 태워지기도 한다. 동료의 배신과 이방인의 침입에 허리가 굽거나 완전히 오그라지고 때로는 타버리기도 하는 운명을 가진 마른 오징어다.